수고하셨습니다.
박성민이 어디 갔어요? 박성민이.
고생하셨습니다.
방송 사고가 났어요.
사고 났어? 안 나왔어요?
나오긴 다 나왔는데 막판이에요, 막판에.
네. 아, 막판에 괜찮아요. 아,
저 많이 들어왔어요. 150명까지 들어왔댔는데.
150명이나 들어왔어요?
네.
대박이다.
아, 좀 전 방송 사고가 났댔습니다.
간다고 말해야지. 또 친애한테 죄진 건 아니지만.
보고.
아예.
아!
중앙당에서 이제 지역 합동유세, 광명 지역 합동유세 지금 마치고 마무리 짓고 있습니다.
좀 내려봐. 턱을 받쳐. 좀 더. 좋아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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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좋아.
최민 도의원입니다. 최민 도의원. 좀 전에 세로방송이 방송사고가 나가지고 정지가 됐댔어요. 그래 켰다가 다시 끼고 방송 끝난 말도 못 들었어요. 지금 그 방송 사고 나가지고 껐어요. 그랬더니까 다 나간 거예요. 기념 촬영도 하고 있습니다.
지금은
한 번 더! 지금은
이재명!
안 먹여주냐? 안 찍혀. 다 먹여주지. 안 찍혀, 안 찍혀, 안 찍혀.
안 찍혔다고?
잠깐만 기다려.
자, 야, 자, 지금 이 사진은 무슨 어떤 의미가 있을까?
없어.
내가 얘기했잖아.
내가 보니까 없어.
내가 얘기했잖아.
여기서 지금 모르는데.
나는 사진 안 온다. 빨리 빨리 빨리. 오늘 내가 저기 잠깐만. 자, 이리 오세요. 이 옆에 누르면 안 돼요.
다시.
야, 여섯 번째 같은 각도.
지금 마무리 작업하면서 기념 촬영들 하고 있습니다.
이재명! 한 번 더! 이재명! 어디 뭐 가셨나요? 여기를 누르면은 안 되는 거예요.
식사하러 갔어요? 갑자기 뭐 우리 뭐 식사하고 그런 거 없잖아.
식사는 우리 저 설탕 가면 맛이 없으시면 김밥 천국 가서 김밥 가서 김밥에 라면.
오케이, 오케이. 라면?
가만 있어봐라.
똑같이 안 돼요.
많이 촬영했네요.
예, 오늘 많이 들어왔었어요.
잠깐만, 그러면은 라면은 김밥을 했으니까 지원 좀 있지.
내가 모른다고 했다며? 내가 모른다고 했다며?
방송을 여기서 줄이겠습니다.
아, 그만, 그만.
지역 유세장 경기 합동 유세 현장 광명갑이었습니다. 임오경 의원 지역구였습니다. 함께해 주시기 바랍니다. 네? 어저께 뭐 좀, 어저께 예, 알았습니다. 예, 방송 끄고 갈게요. 예.
김밥 천국 가시라고. 김밥 천국 가시라고. 거기가 다 여기 바로 밑에 김밥 천국 있으니까 거기서 식사하고.
김밥 천국? 지금 김정민 김정민 의원은 감자탕 집으로 오라고.
그쪽으로 다 갔어요. 감자탕?
예.
가요, 같이 김밥 먹으러 가요.
김밥, 예, 알았어요.
우리 김밥 먹으러 바로 옆 빽다방 옆에 김밥.
예. 예.
잘 가.
거기가 사람이 제일 한가해.
예. 그 김밥집으로 갈게요.
아, 방송 여서 즐겼습니다. 좀 전에 방송사고로 끝까지 인사 못 드렸던 거 죄송합니다.
해장국집으로.
네?
해장국집.
예, 예. 아, 오늘 아주 그 성황리에 비가 오는데도 애국 민주 시민들이 많이 나오셨습니다. 아, 그래가지고 성황리에 끝났습니다. 유세는. 아, 내일은 제가 방송을 못할 것 같아요. 왜냐하면 한 자리에서 하는 게 아니고 이제 돌아다니면서 하기 때문에 할 수 없고, 아, 모레는 이제 아침 저녁을 방송을 할 것 같습니다. 근데 제가 미리 말씀 못 드리는 거는 어제도 저녁 때 방송을 한다고 아침에 말씀을 드렸는데 저녁 때 비가 너무 쏟아져 가지고 방송을 못 했습니다. 죄송하게 생각합니다.
빨리 들어가세요.
네.
저 핸드폰 잊어먹는 거 아니에요?
제가 보고 있으니까.
그래도 가지고 들어가야지. 바로 들어가세요.
예, 예.
제도 나도 그냥 사는 거를 돈이 없고 따라서 열심히 사는 게 최선이라고 봐.
불가피 방송을 꺼야 될 것 같습니다. 내일 모레 만나요.
그렇지. 지금은 왜 섞여 있잖아.
시청해서 고맙고요. 나가시기 전에 구독, 좋아요, 알림 꼭 눌러주세요.